다음 국가 갈게요. 일본입니다. 네. 일본이 지난 9일 날짜죠. 9일 날짜로 해갖고 대한민국에 관한 비자를 정지시켰습니다. 우리도 따라서 동시에 비자 정지를 시켰죠. 차이가 뭐냐? 일본은 3월 말까지. 하지만 우리는 기한을 정하지 않고 보복 조치라고 하면 뭐하고 대응 조치를 취한 거죠. 그리고 그쪽 장관을 불러서 단단히 대사를 불러서 우리 외교부 장관이 혼내기도 했습니다만, 왜 일본의 이러한 짓거리가 괘씸하냐면 이 과정에 이제 숨어있는 이 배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면 우리 정부가 일본은 아니라고 하지만 어찌 됐거나 그 프린세스 다이아몬드호 이후에 지속적으로 그 감염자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을 봐왔기 때문에 후생노동성 담당자한테 2월 17일이에요. 지난달이죠. 우리나라가 지금 간이 키트를 개발하는데 성능 끝내줘. 6시간이면 나오는 거야. 우리가 이 키트들을 이제 사갖고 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거에 대한 그 제조 정보, 그러니까 라이센스를 줄게. 니네가 직접 제작해가지고 이걸로 진행을 해 라고 하는, 이른바 사실 달라고 해도 그 돈 받고 팔아야 될 입장인 건데 이걸 우리가 선의에서 미리 해주겠다라고 하는 정말 인도적인 제안을 해줬다는 거야, 일본에. 근데 일본 이놈 새끼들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 그러면 우리도 18일 이후에 키트 자체 생산해서 1000명 이상 우리가 검진할 수 있어 라고 호언장담을 했어. 그러니까 이것들이 아직 받지도 안 해놓고 우리가 제공해 주겠다고 하는 키트 기술로 자기네들이 검진 능력을 높이겠다 이러고 큰 소리를 막 쳤단 말이야, 국회에서. 그리고 거기에 관련돼서 뭐 드라이브 스루라든지 확진자 주변을 검색할 수 있는 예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겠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제안들을 했었는데, 자, 이런 와중에 갑자기 이 우리나라한테 대한 그 입국 금지를 던지면서 이 모든 기술 제공이 무산이 돼버렸다. 그러니까 왜 이런 미친 짓을 했는지 아베에 대한 그 뒷배를 좀 알아야 된다는 거야. 아베가 이렇게 나온 건 사실상 시진핑 때문이에요. 시진핑이 이 4월 방한을, 아니 방일이죠. 4월 방일을 전격 취소했거든. 그래서 제가 방송에 늘 말씀드렸잖아요. 아베는 제발 오세요. 우리 이상 없이 만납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절대 시진핑 일본 못 간다고. 근데 아베는 끝까지 기다린 거야. 근데 아베가 기다리고 있는 사이에 중국이 시진핑이 못 온다고 얘기가 나는 순간 자기 지지율이 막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지지율을 회복하기 위해서 먼저 한국에 대한 입국 금지 조치를 때리고 바로 그 다음날, 자, 우리가 한국 입국 금지 조치했어요. 그러면서 여론조사를 돌립니다. 그랬더니 조사자의 70%가 아, 조치 잘했어. 진즉에 닫았어야지. 한국은 위험한 국가야. 라고 얘기를 들으면서 지지율이 일부 상승한 효과를 건진 거예요. 문제는 지네들이 18일부터 시행하고자 하는 전국민 검진을 위한 키트 준비나 이런 것들이 전혀 진척사항 없이 멈춰버렸다는 거예요. 실제 검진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느냐? 지금 현재 일본은 그 후생노동성이 이 모든 것들을 다 맡아서 책임을 지게끔 돼 있어요. 총리는 전혀 끼어들지 않아요. 정부는 끼어들지 않는 상황이고, 이 후생노동성도 담당하고 있는 그 질병관리연구소에다가 이거를 전적으로 떠넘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의 대사를 후생노동성에 떠안았는데 후생노동성은 관할 연구기관한테 다 떠넘기고 이 일본에서 발생하는 확진자의 검사 권리부터 시작해서 검사 기준, 검사 병원, 검사 키트의 생산, 뭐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한 정보들을 그 연구소 하나에만 몰아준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짓거리거든요. 그냥 전 국민이 나서서, 전 기업이 나서서, 전 행정부가 나서서 해야 될 일을 후생노동성한테 떠넘겼고, 이게 결국은 일개 조그만한 감염방지 연구소한테 모든 권한이 주어졌. 왜 그랬겠느냐? 이 감염방지 연구소가 이걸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백신 생산업체나 키트 생산업체나 관련된 기업들을 선정하고 그 안에서 판매 단가를 정하고 병원들의 의료 수가를 제공하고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끔 특혜를 줘버렸다는 거예요. 이거는 정치를 말 그대로 상업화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러한 권한들을 나눠줬을 때 생길 수 있는 국가적인 이득을 독점하기 위해서 일정 행정 권리를 사유한 거야. 그리고 그 모든 연구소가 지금의 확산 방지를 못한 책임을 다 뒤집어 쓰게 만들었다는 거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자, 일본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키트를 미제를 수입해가지고 쓰려고 생각을 했어요. 원래는 중국세를 쓰려고 하는데 중국이 입국 금지 당하면서 협조를 거부했기 때문에 미제를 수입해서 쓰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랬고 미국에 타진을 했죠. 왜? 트럼프가 자기네 그 나라, 조금 이따 얘기 나오겠지만 자기네 국가에서 키트를 생산해가지고 하루에 10,000명 이상 검진을 하겠다. 한국 이상으로 검진하겠다고 큰 소리를 딱 쳤거든. 근데 막상 뚜껑을 까놓고 보니까 미국에서 만들어낸 키트가 불량품이었어요.
검증이 안 되는 키트야. 그래서 미국 애들도 멘붕에 빠졌어 지금. 근데 미국 애들을 믿고 있던 일본 애들은 더 멘붕에 빠진 거지. 이제 사실상 일본이 자체적으로 기술을 개발해서 키트를 하기에는 지금 얘네들이 갖고 있는 유전자 정보가 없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우리나라도 이 정도 유전자 정보, 이제 유전자 정보에 관한 키트가 공신력을 얻게 된 거는 이미 20만 명 이상을 검사해가지고 수천 명의 사람을 찾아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검진율과 오차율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는 평가를 듣고 있는 거고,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런 키트가 없거든. 더군다나 6시간의 결과 나오는 거는 더더욱 없는 입장이거든. 그래서 더 난리가 난 겁니다, 일본 안에서는. 자, 문제는, 자, 총리는 이제 뒤로 빠진 상태에서 슬슬 외교적으로 물밑 접촉이 오고 있어요. 자, 우리 그 금지는 3월 말까지 해서 틀림없이 풀 겁니다. 풀 건데, 푸는 거는 차지해 두시고, 관련된 그 데이터, 그러니까 감염자 데이터나 바이러스 데이터, 키트 관련된 정보를 주실 수 없을까요? 라고 하는 얘기가, 뭐랄까요? 그 정부 공식 입장이 아닌 민간 연구소나 제약기업을 통해 갖고 우리나라 관련 기업이나 부서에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걸 풀어줘야 될까요? 네. 풀어주면 안 되죠. 이건 우리가 북한한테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명명백백하게 일본 정부 차원에서 요구를 해라, 부탁을 해라. 그러면 우리가 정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니들한테 제공을 할게. 단, 니들한테 제공한 정보 특별한 거 없어. 어느 나라에나 줄 수 있는 똑같은 정보를 제공을 할 거야. 하지만 직접적으로 니들한테 주는 거 우리 안 해. 라고 하는 행정부의 결정이 들어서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베가 아무 짓 안 하고 있는 동안에 지금 주한 대사, 일본 대사를 비롯한 일본 외무부들은 지금 강경화 장관 엄청 전화질 하고 있어요. 후생노동성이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다가 지속적으로 문의해오고 있습니다. 이 새끼들아, 입국 금지돼갖고 우리가 가서 도와줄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로 물어볼 거야? 버르장머리 없이? 니들이 직접 와서 물어봐. 하지만 올 수가 없다는 거. 네. 3월 말까지 일본과의 모든 외교적인 준비는 외교적인 또는 공식적인 요구에 대해서는 응하지 않을 방침인 것이 지금 우리나라 정부의 입장인 겁니다.
그렇다고 뭐 아주 안 도와줘서야 되겠어요. 네. 저 일본 지금 하는 거 봐서는 최소 1,000만 명 정도의 확진자를 내고, 지금 뭐 노인 비율이 월등히 높은 어떤 인구 비성을 볼 때 최악의 상태, 이태리와 비슷한 4% 정도의 사망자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요. 왜냐하면 몇 명이 감염되든지 간에 한 4% 정도 감염된다면 100만 명이면 4만 명, 1000만 명이면 와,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네. 그러니까 이 양아치들아, 정치 정권을 연장하려고 만만한 혐한 언론 조성했고 여론 조성해가지고 내각에 인기 올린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야. 이미 그거는 작년부터 써서 실패한 카드 아니야. 응? 지금 이 니들이 한국 금지시킨 걸로 70%가 뭐 지지를 획득했다고 뭐 좋아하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일본 내부에서는 지금 빨리 한국한테 사과하라는 내용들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네티즌이나 그 진보 언론을 통해서 이거 다 깡그리 무시하고 있다니까, 아베가. 아, 정 어려우면 니들이 알아서 한국이랑 좀 만나보든가 이런 거거든. 수출 금지시켰던 불화수소나 폴리이미드 업체들이 결국은 자기들이 살 길 찾아가지고 가격의 10%도 안 되는 가격에 수출하고 한국에 공장 짓다고 사정하는 과정에 아베는 뭘 했냐고 그 직접적으로 일을 저질러 놓고 아무런 보상도 안 하는 놈들이에요.
아베가 그렇게 해봤자 이번에 지금 심은경 여배우가 일본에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탔잖아요. 여우 최우수상.
그 뭐 전례가 없는 경우라고 하대요.
그렇죠. 근데 그 영화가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그 영화.
그 영화 자체가 아베 학원 스캔들을 소재로 한 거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 이제 한국인 여배우한테 주연상을 줬다는 게 어느 정도 정치적인 메시지를 함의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지금 공식적으로 오피셜로는 심은경 배우를 점 찍어놓고 선택을 했다라고 감독이 말은 했지만 그거는 그냥 그 오피셜일 뿐이고 일본 여배우들이 다 거절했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분위기 흐름상으로는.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일본은 지금 마스크도 없고요. 마스크를 못 구해서 패싸움이 벌어지고 줄 서다가, 네. 이미 마스크 가격이 우리 뭐 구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장당 뭐 우리 돈으로 뭐 25,000원, 30,000원 뭐 이렇게까지 가격이 올라가는데도 전혀 구할 방법이 없다고 하대요. 그리고 생산할 수도 없어요. 지금 일본 안에 그 원료가 충분치 않아서, 그러니까 면 마스크로 그냥 대충 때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일본이 미세먼지도 적고 그 마스크를 써보지 않은 거기 때문에 우리 같은 그 필터링이 되는 마스크가 없대요. 그러니까 아예 이제 마스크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식으로 언론을 이제 호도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문제는 마스크는 그렇다고 칩시다.
네.
뭐 마스크가 생명 생존 방역에 그렇게 결정적인 건 아니니까. 문제는 앞으로 드러날 확진자와 치료자, 요 치료자, 확진 환자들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부분인데, 일본 방송이 하는 얘기가 아베 해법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치료제가 없다. 그러니까 검사를 해가지고 확진자를 늘리는 게 의미가 없다. 굳이 검사하려고 하지 말자. 그래서 정말 폐렴처럼 그냥 곧 죽어갈 만큼 아픈 사람 있으면 치료해갖고 살리고, 안 되는 사람은 그냥 그 약 나올 때까지 한 3, 4개월 그냥 자가격리하고 기다리면 자연식으로 가라앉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지. 근데 안 나오면 사람들이 10,000명 단위로 죽어나가기 시작하면 과연 그 국가가 일본이란 국가가 제대로 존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음모론이긴 한데 지금 노인층이 너무 많잖아요. 일본에. 그래서 인구수를 줄이려고 한다라는 얘기도 있군요.
네, 이거 뭐 끔찍한 얘기죠.
스물스물.
일본의 노령화가 이탈리아하고 1, 2위를 다투고 있는데 이 두 나라에서 사망률이 가장 높은 이유가 노인 인구 때문이란 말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노인 인구에 대한 정상 인구가 됐든 그 바이러스가 위험하든 위험하지 않든 국가가 국민에게 해야 될 의무가 있고 그 의무와 그 국민이 누려야 될 권리가 지켜지지 않으면 그건 국민이 아니라는 거야. 그거는 아베가 사육하는 말 그대로 아베 종이나 다름없는 거지. 뼈 빠지게 하루에 8시간씩 일해갖고 임금도 안 오르는데 국가에다 세금으로만 다 바치고 제대로 된 복지나 보건에 대한 혜택은 아예 무시하고 그런 놈들의 선동에 이끌려가지고 혐한 감정에 이끌려서 이런 쪽에 편승해가지고 한국 책임이다. 한국이 이 모든 거를 퍼뜨렸다. 한국 때문에 방사능 문제 없는데 방사능 문제 나오고 있다. 올림픽도 지금 한국 때문에 제대로 못 치르고 있다. 이런 방식으로 모든 걸 한국 탓으로 돌리려는 짓을 한다는 거지. 근데 이게 과거에 일본 제국주의 치하나 천황 치하 같이 국민들이 무지하고 일본 국민들이 아주 바보라고 하면 속을지 모르나 이제 일본 국민들도 조금씩 깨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너 큰일 난 거예요. 지금 3월 말까지 앞으로도 20일 가까이 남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한국에 손 안 벌리고 자존심으로 버티고 있잖아요. 당신 한 사람의, 아베 한 사람의 권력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본이라는 나라가 진짜 한 50년은 세계사에서 후퇴해버리는 엄청난 피해를 겪게 될 거라고. 우리는 니들이 그렇게 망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해. 직접적으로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 하지만 니네는 영원히 세계 3등 국민으로 살아가야 되는 정말 아시아에서 가장 불쌍한 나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충고는 여기까지. 다음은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이놈도 대단한 또라이인 것이 이제 밝혀지고 있죠. 현재 미국 내 코로나 확진자가 33개 주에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저렇군요. 예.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왜 위험한 거냐면요. 그동안 코로나 확진자가 이쪽 서부 지역, 캘리포니아 이쪽 지역하고 워싱턴 쪽에 좀 몰려 있었어요. 근데 이쪽은 이제 좀 인구가 듬성듬성해요. 아무래도 인구의 어떤 집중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확산이 줄거나 이제 확산이 검진되는 예가 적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워싱턴하고 캘리포니아에서 막으면 끝날 걸로 알았는데 이게 갑자기 뉴욕으로 건너간 거야. 뉴욕에 있는 법률사무소에서 변호사가 상담을 했는데 상담한 사람들이 다 당했네. 그러면서 언제 이게 동부까지 와 있지? 라고 걱정을 하는 참에 아무런 대책을 못 세우는 과정 중에 이게 33개 주로 확산이 돼버렸어요. 즉 동쪽하고 동부하고 서부하고 쭉 감염 지도가 연결이 돼버렸다는 얘기야. 이거는 실질적으로 미국 안에 전체적인 확산이 있다는 거죠. 제가 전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미국이 이미 11월 달, 작년 11월 이후부터 11개 군부대를 통해서 평균적으로 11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이 병상시설과 격리시설을 갖췄다라고 얘기 드린 게 있어요. 그리고 올해 14,000명 이상이 죽었다고 하는 독감이 사실상 독감이 아니라 코로나일 수 있다는 얘기가 뒤늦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는 이 상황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을지 몰라요. 근데 이거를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이게 묻은 게 아니냐라는 이제 야당의 반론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시작한 거죠.
코로나를요?
예. 왜냐하면 이 엄청난 사망자들은 이제 죽었기 때문에 확진자로 구분이 안 되고 있지만 미국 전역에서 14,000명이 죽은 숫자 안에 이게 코로나 환자가 섞여져 있었다 그러면 이미 오래전에 이 바이러스는 다 퍼졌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한 내용이 나오자마자 펜스를 시켜서, 얘도 똑같아. 아베랑 똑같아. 펜스를 시켜가지고 캘리포니아 지역에 200만 개 이상의 키트를 공급해가지고 하루에 10,000명 이상을 검진하게끔 하겠다라고 이제 트럼프가 먼저 큰 소리를 쳤어요. 그래서 폼페이오도 거기에 대한 진행, 아니 펜스도 거기에 대한 진행을 하려고 캘리포니아 가서 실사조사를 한 거죠. 그랬더니 캘리포니아에 있는 전체 검진 기구가 200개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아니 인구가 3천만이 넘는데 검진 키트가 200개밖에 없어. 그래서 그때 미국 보건부 장관한테 강력하게 질타를 한 거지. 야, 우리 검진 능력 어떻게 된 거야? 실수가 있었습니다. 실수가 뭔데? 키트가 가짜였어요. 불량이었어요.
그 얘기를 지금 하면 <laughs> 어떡하자는 거야? 지금 이게 이제 문제인 거지. 제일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여러분? 미국 안에 제약시설이 없다는 겁니다. 즉, 미국 안에는 제약업이 없어요. 미국 병원에서 운영되는 모든 약들의 70% 이상이 인도와 중국에서 생산돼서 들어오는 수입품이라는 겁니다. 실제 그 미국 본토 안에서는 페니실린 한 병도 항생제 한 병도 생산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항생제 제약 원료들을 전부 다 어디서 구하고 있느냐? 중국에서 대부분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YTN 단독 보도가 있었나? 우한연구소.
뭐 우한연구소 얘기를 떠나서라도 이미 이제 클린턴 시대부터 일종의 신자유 정책을 퍼뜨려 나가기 시작하면서부터 미국 안에 있는 그 제약업체들이 전부 다 외국으로 나간 거고요. 거기서 수입해서 싸게 약을 수입해서 쓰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중국이 기분 나빠. 너 니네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 코로나 관련된 백신이고 뭐고 간에 일종의 제약 관련된 재료들 또는 원제품 안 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미국에 있는 모든 병원의 환자들은 실질적으로 치료를 받을 방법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대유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약품을 얻는다? 이것도 불가한 상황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한 그 이제 미국하고 중국의 입장이 무역 전쟁 이후로 확 바뀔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미국은 처음에 이제 우한 바이러스 사태를 일종의 조롱하면서 중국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인 입장을 내놓고 뭐 중국의 인권 얘기를 하고 뭐 관련된 방송들을 꺼내놨습니다만 이제는 이제 역전이 된 거예요. 그리고 중국도 이제 대대적인 선전전을 펼치고 있는 게 사실 이 바이러스가 중국제가 아니다, 미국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에 대한 근거로 일단 현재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에 대한 유전자 분석 구조가 현재 돌고 있는 거예요. 현재 돌고 있는 유전자 구조가 2015년에 스정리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만들었던 미국에 있는 학자하고 같이 만들었다고 하는 그 바이러스하고 일치율이 82% 이 정도 수준이라는 거야. 네.
82.07.
근데 이게 만일 우한에서 유출된 바이러스라고 치면 실제로는 한 97, 8% 나와야 이게 우한 바이러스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있는 바이러스는 우한 바이러스가 아니다. 그리고 이 바이러스는 미국이 개발을 해서 이스라엘이 여기서 또 등장을 합니다만 이스라엘과 함께 개조를 해가지고 다른 방식으로 확산율과 치사율을 높인 바이러스다라고 하는 중국의 선전전이 먹히고 있는 거예요. 중국이 먼저 증거를 내놨거든. 야, 우리 우한 거 유전자 구조식 2015년에 발표했잖아. 우리가 그때 니네하고 같이 연구해서 박쥐 바이러스를 그 인공으로 합성한 거 맞아. 근데 우리만 했어? 니들도 했잖아.
음.
근데 여기 돌고 있는 거 우리 그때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안 만들었어? 니들 만들어서 우리한테 던진 거 아니야? 세계에 던진 거 아니야? 이런 역공이 지금 역으로 맥히고 있다는 거예요. 진실의 가치는 잘 알질 못하겠어요. 네. 결과적으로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늘 방송 때마다 여러분들하고 했던 얘기가 우한 바이러스하고 세계에 퍼지고 있는 바이러스하고는 다르다는 거였어요. 우한이 한참 바이러스가 창궐할 때 상하이나 저장성 이쪽에서 광동성 이쪽에서 새로운 사스가 발견됐다라고 하는 뉴스가 중국 안에서 돌았다는 거예요. 그게 어느 시점인가 합쳐져 갖고 모든 게 우한 바이러스가 됐는데 실제 이 바이러스들은 단기간에 뭐 이건 거의 가능성이 불가능하지만 우한에서 단기간에 변종한 변종이거나 전혀 다른 감염 원인을 통해 만들어진 두 개의 바이러스일 가능성은 충분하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부분에 앞으로 좀 초점을 맞추고 가야 될 것 같아요.